꿰뚫어주지.
떴나 쟤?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결국 죽으면 한줌 흙이 될 뿐이지.
저거는 벽 넘어갈 수 있어가지고 궁 쓰지 맙시다.
조준, 발사, 울부짖어. 와이, 발사.
어우,
좋을 거야.
사망했습니다.
이걸 들어오네. 근데 화가 많으셨나?
이제
나 방금 뭐 피했니?
꿰뚫어주지.
<laughs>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방금은 좀 본능에 어떻게 됐나봐.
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.
쇼 조심합시다. 이거 단, 단쇼라 불리하고 나머지는 다 상대할 만해.
좀 쉬다 갈까?
그러니까 이거 쇼한테 바로 나오는 것 같은데.
꿰뚫어주지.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.
자유리야 어떻게 해봐!
가장 효율적인
이거 배수 낍시다.
같은 곳이지. 설치 완료.
뭐야 방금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와이어 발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처음보다 쉬운 법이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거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차분해지는
용도 깨야 돼.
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아! 아니 저거 Q 시전 시간 빨라지고 나서는 진짜 좀 이제는 피하기가 힘들어. 야 근데 예전보다 양궁장이 여섯 명이서 시작하고 그러진 않네.
최고야.
제발 오일하고 못, 오일하고 못.
조
공장 가서 못이랑 오일 챙겨올게요.
뭔가 만들어지고 있던 흔적이군.
오일 나이스. 아니 진짜 양궁장 저기 시작 진짜 개꼴받아. 못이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나? 이건 좀 에반데.
나쁘지 않은 걸. 좀 더 다듬지 않아도 돼.
뭐야, 뭐, 뭐가 또 없어. 아 비상! 아!
조준, 발사. 설치 완료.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.
검집 나이스.
남의 집에는 들어가고 싶지 않아.
이게 기묘한 모험인데 얘들아? 이번 판? 모사 가야 되나? 어, 모사 에바 같은데.
몸을 씻기 좋은 곳이군. 뭘 숨겨놓은 거지?
이거 좆됐다. 이거 어떡하지? 패스하자. 아, 위아래로 사람 다 있는데 잠깐만.
이대로 가져가자. 걸리면 볼만하겠군. 와이어 발사.
병원 갈까? 학교 가도 될 것 같은데.
상처를 치료.
아, 근데 깃털 때문에 와야 돼. 솔직히 제발 깃털 하나만요. 많은 거 안 바래요.
미각이 있지?
깃털 원추, 깃털 원추. 아, 이거 깃털 때문이라도 그냥 슛 탑시다.
기분 나쁜 망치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쇼이치가 있네.
여긴 위험하다고.
아, 쟤는 생낙캐는 거구나. 부럽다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미안해, 친구.
하, 뮤직 하자. 어우! 좀 무리일 듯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뭘 숨겨놓은 거지?
하...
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?
아니야, 골목길 가면 돼. 머리나 팔!
목표 냄새가.
어에? 방금 만들었는데. 제발 망치! 망치!
뭘 숨겨놓은 거지? 목표 조준, 장전 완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호! 십 분 풀템! 아이씨, 깜짝이야.
조준, 발사.
아이.
목표 조준, 장전 완료.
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니야, 나 요즘에 샤잔을 잘 안 버려. 요즘에 좀 샤잔 안 버려요.
꿰뚫어주지.
아, 씨발. 빠른 런.
어? 뭔가 만들어지고 있던 흔적이군.
아야가 공장텔 탔을 것 같거든, 내 생각인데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나이스!
냄새가 나는데.
누구?
적인 사냥법이지.
야, 이게 진지구축해!
소개할게.
쇼이치 맞춘 것 같은데?
걸리면 볼만하겠군.
엠마가 넘어올 수도 있구나.
습기 때문에 내 냄새가 가려지겠어. 울부짖어라. 어느 쪽일까? 꿰뚫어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 입니다.
설치 완.
얘네 뭐해? 쉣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스탯템은 용도라 괜찮아요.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꿰뚫어주지.
설치 완료. 나가자. 울부짖어. 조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걸리면 볼만하겠지.
아, 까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거 좀 아쉽네.
내 쪽이야.
그래도 거지런 치고는 잘 주워 먹었다. 여기 자리 잡자. 시셀라가 좀 무섭긴 한데 여기 자리 잡으면 재키도 좀 무섭거든요. 무서운 이유가 질 것 같아서 무서운 게 아니라 하, 체젠하고 스증하고 뭐 잡템이네. 상자 재키냐? 어지럽다.
설치 완료. 곳이야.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일로 오지 말라고.
설치 완료.
배슈 낄까 말까도 좀 고민해봐야 될 듯. 막금구에는. 이거 재키랑 매그가 어디로 갈까? <laughs> 씨발. 와, 얘 템 뭐냐?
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뭐 어디 기도했나? 숙작도 나보다 높네? 얘 뭐 야동, 아니 얘 뭐 일 킬인데 뭐가 이렇게 높아요? 뭐, 뭐지? 제발 다굴당해서 죽었으면 셀라야. 아, 뭐 보이질 않으니?
조준 발사. 나가자. 어느 쪽일까? 조준 발사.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. 설치 완료. 꿰뚫어 주지.
필요해요.
울부짖어. 어느 쪽일까?
이제 진정해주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
정은 사냥의 기본이지. 목표 장전 완료. 조준 발사. 조준 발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세 명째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약육강식의 법.
유튜브 각이다. <laughs> 아니 도망가는데 어떻게 하필 딱 저렇게 저걸로 죽었대? 아 이거 근데 매그가 매그가 존나 잘했나봐. 이 사람 아까 막 더짝해가지고 잡을 뻔한 것도 시셀라 때문에 살았잖아. 그 더블유 때문에.
좀 더 다듬지 않아도 되려나?
루비 여기서 가죽 뜨면은 바로 샤잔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.
우효!
야, 템 다 먹었다.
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상처를 치료할 수려나?
대박. 요즘에 나딘 내 생각에도 재밌어가지고 좀 잡고 있는 것 같아.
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.
옛날에는 좀 그게 심했거든. 스트레스 받는 게. 요즘에는 좀 덜해요. 그거 중 하나가 이제 와이어가 선들이 없어진 게 진짜 크지 않나.
내가 봐도 꽤 잘 만들어졌네.
없어진 건 아니지만 줄어든 게 엄청 커 진짜. 근데 솔직히 와이어는 인간적으로 건들만 하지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수상한 냄새가 나는데
않았니? 이거는 인정해줘야지. 써본 사람들은 알 거야. 어떻게 그걸로 이터 달고 다이어 달고 그랬는지 모르겠다니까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.
와, 나 풀템 이렇게 빨리 나온 거 처음 봐.
꽤 잘 만들어졌네.
와, 삼 분 풀템 이거는 로망 아닐까? 레전드. 항구 가서 와드 먹고 공장 가서 망카 만들고, 아니 양궁장 골목길 호텔 중에 하나 골라서 하나 털고 다시 병원 오고 하면 돼.
표를 치료할 수 있으려나? 조준, 낡은 배들 뿐이군. 제대로 살펴봐야겠어.
아, 근데 곰 없는 건 좀 아쉽네요. 원래 웬만하면은 잘 안 털거든. 와드를 좀 가져가고 싶은데 와드 먹겠다고 시간 쓰지 맙시다.
꽤 미안해.
근데 있으면 먹는 거야. 어. 와드를 하나밖에 못 먹은 게 참 아쉽네요. 한 두 개는 먹었어야 되는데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야, 화들짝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맞아보니까 좀 아프죠? 스택을 잘 쌓았거든.
조준, 발사.
가끔씩 그래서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좀 그래요. 예.
조준, 발사. 울부짖어라.
다 맞죠 이거?
조준, 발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청구 끼고 궁 없으니까 살짝 사리자.
희생이었어.
라이터는 필요 없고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. 싫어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저거 아야도 잡을만은 한데 궁이 없어가지고 좀 헐레벌떡 도망갔죠?
다 줄어버렸군.
제가?
조준, 발사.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어?
조준, 발사.
궁 써, 쇼우야. 죽었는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설치 완료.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. 나가지.
야, 이거 히트다! 이거 존나 히트야.
잃어버렸군.
여기까지 써도 돼.
쉬었다 가자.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딱 봐도 매그가 덫이 많을 것 같더라. 수아가 쇼를 잡을라나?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들어갔다.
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. 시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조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희들끼리 싸우면은 맛있다구. 야, 오랜만에 꼬챙이 하나 나왔네. 쇼 수아 꼬치. 이건 좀 귀하긴 하네요. 에. 야, 이 매그 아까 그 매그네. 성당에서 그 봤던 매그네. 요즘에 매그도 진짜 덫을 많이 해가지고 조심해야 돼. 오늘 이터 가능한가요? 벌써 와버렸죠? 지금 이터 왔습니다. 근데 이게 하다 보면은 금방 또 떨어져. 아까 여기서 네 번, 다섯 번 광탈해가지고 이거, 아니 네 번이구나. 원래 이터였는데 여기서 광탈 존나 해가지고 대신에 여기서 좀 끌어올렸죠.